어떻게 지내고 계십니까, 감독님?
나야 뭐 야구 보고 살지 못 보고 살겠습니다. 맨날 하는 게 야구인데 배운 도둑질이 야구밖에 더 있어야 내가. <laughs>
지금 순천에서 지내고 계시잖아요.
예.
좀 저는 어떻게 좀 일정하고 오셨어요?
우리는 지금 내가 홍대 십일 년째 하고 있는데 십 년째 지금 여수, 순천, 순천에서만 한 칠 년, 팔 년? 순천에 자유한 뼈를 못 뒀다고 해도 되지. 나는 일월, 이월 달은 여기 거의 있으니까.
그 순천 처음에 좀 인연 맺으시게 된 계기가.
순천을 오게 된 계기가 이제 외국을 못 가니까 어떻게 처음에는 부산도 갔다 대구도 갔다 돌아다녔는데 날씨도 좋고, 그래서 이 야구장 생기기 전에는 그 야구장을 하나 만들어야 된다는데, 그래서 저, 내가 좀 일조를 한 것도 있어요.
네.
여기 야구장 짓는데.
네.
그리고 여기 와서 우리가 쓰고 가는 비용이 두 달 동안에 그 좀 많은 편이라 그것도 좀 가만히 됐을 거고, 올해 같은 경우도 코로나 때문에라도 경제적인 게 좀 많이 이 좀 순천 이 상인들이 좀 그랬을 건데, 우리 뭐 저녁 아홉 시 되면 우리 애들 간식 시켜 먹고 어떻게 보면 참 바쁘더라고요.
음. 네. 네. <laughs> 네.
그래서 상인들한테, 상인들도 어떻게 보면 고맙게 생각하고 그런 편이 있는 것 같아.
그러니까 이게 코로나 때문에도 더 여기 다른 팀들도 이쪽으로 경기하고 그런 거죠.
그러니까 그 순천시에서 이렇게 특히 야구를 배려를 해준 데 대해서 상당히 그 개인적으로 고맙게 생각하고, 그리고 이 순천시에 뭐 여기에 계시는 시설과 팀장이라든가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도와주지 않았으면은 어 이렇게 게임도 못했을 것이고, 야구인들은 지금 여기에 한 효천고 빼고 한 일곱 개 팀이 와 있는데 상당히 고맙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.
네. 네. 근데 진짜 이제 시즌 시작하시는 느낌일 것 같아요.
네, 코로나가 빨리 없어져서 좀 좋은 관중도 늘어가고, 프로야구도 마찬가지고, 프로야구도 보면은 무관중 경기 하지만은 사실 저도 선수 생활 해봤지만 무관중 경기 별 흥도 안 나고 실력 발휘도 좀 안 될 것 같다는 느낌도 많이 들더라고요, 보면은.
네. 네.
그래서 이게 빨리 좀 정리가 됐으면 하는 생각뿐이에요.
이제 대학 야구에 대한 뭐 위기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이게 현장에 계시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대한 좀 고민도 있으실 것 같고.
네. 음. 저도 야구인 한 사람으로서 저도 대학을 나왔습니다만은 대학교 야구가 침체된 건 사실이에요. 왜 그러냐면은 다 대학마다 어렵다 보니까 제일 재정 감축을 한 데가 야구 스포츠, 스포츠.
네. 네.
야구를 좀 달갑게 보는 한 팀도 있고 또 없앨라는 팀도 있고 좀 적극적인 팀도 있지만은 상당히 문제입니다, 요즘.
네.
그런데 순천시에서 이렇게 야구장도 좋게 지어줬고 고맙죠. 고맙고 대학 감독들, 대학 선수들도 저 야구장 보고 실내 야구장 보고 아마 놀랄 거예요.
음, 이런 데서 이렇게 훈련 잘하고 시즌에 좋은 성적 내면 그것도 또 이제 그 좋잖아요.
아, 좋죠. 이게 내년부터라도 아마 순천이 인기가 좋을 것 같아요. 이제 자주 올라가고 내년에는 이제 코로나 없어지면은 이 팀들을 많이 와서 좀 리그전도 많이 해서 노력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.
네. 네. 지금 홍대 몇 년 동안 하셨죠?
제가 십일 년째 접어들 겁니다, 아마.
처음 하셨을 때와 지금 좀 차이라든가 그런 거.
그러니까 사실 제가 프로야구를 하면서 그렇게 장채근에 대한 이미지도 별로 좋지 않았는데, 내가 대학이란 홍익대학교를 가서 딱 맡으면서 다시 한번 내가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에, 지금도 나는 프로야구 선수들 은퇴 후에는 공부도 하, 하고 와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.
네.
그래야 요즘 프로야구, 뭐 프로야구뿐만 아니라 고등학교 대학생들도 미국이나 일본 야구를 많이 보기 때문에 조금 틀리면 애들이 별로 그렇게 호감을 안 가져요.
네, 네.
그래서 코치들한테도 공부해야 된다 하면서 나도 뭐 하는 것은 없지만 내 나름대로 해서 안 뒤지지 않게 하려고 그러고, 그래서 홍대에서 내가 좀 자부심을 갖고 애들한테 가르치고 진짜 내가 열심히 했어. 열심히는 했는데 요즘은 좀 게으러진 것 같아요. 우승도 몇 번 하다 보니까 <laughs> 아무래도 이제 나이도 있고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.
애정으로 지금도 타이거즈를 보고 계시잖아요.
아,
좀 우리 후배들 올해는 좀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다는 좀 바람 같은 게 있어요.
그 나이 먹은 놈이 이런 소리 한다 그럴까 봐 하고는 싶지만 못하는 게 많은데, 진짜 타이거스 하면은 진짜 그 호랑이 정신이었잖아.
네. 네, 네, 네.
옛날에는 참 아프도 좀 참고 우애도 좋았고 진짜 밀어주고 땡겨주고 좀 뭉치는 게 있었는데, 지금은 더 좀 이게 분분이 돼가지고 모래알같이 흩어져가지고, 이 야구도 어떻게 보면 개인 운동이라고 볼 수 있지만 그 내면적인 것은 단체 운동이거든.
네. 팀이죠. 네, 네.
이 분위기 타는 게 상당히 무서운 거거든, 이게. 그래서 기아가 좀 뭉쳐서 여러 가지로 야구 어떻게 보면 프로야구의 선두주자면 선두주자지. 그러니까 좀 그리 뭉쳐서 좀 했으면 어때?
그 자부심 있잖아요. 우리 타이거즈. 네.
그런 있지. 그러니까 내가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어디 가면 지금이 더 알아본다니까, 옛날보다.
네.
꼬마들도 유튜브라든가 이런 게 하도 많이 나와가지고 좋은 게 많아.
네.
그래서 이제 그거 알아봐주고 좀 대우해주면 그때 자부심을 좀 느끼는 거지, 이제.
네. 그래서 응원의 메시지 좀 해준다면은
어? 뭐 기아가 열심히 잘해서 한번 분위기 타가지고 으쌰으쌰 해서 잘 됐으면 쓰겠어요.
마지막 우리 아직도 기억을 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우리 팬들 있으시잖아요.
음, 야구를 사랑하기 때문에 나를 나도 기억을 해주고 기아를 또 사랑해 주시고 이러니까 상당히 고맙게 생각을 해요. 앞으로도 제가 언제까지 야구계에 있을지 모르, 야구계에 있는 한은 저도 응원을 하고 팬들을 위해서, 대학 야구를 위해서 또 그래서 열심히 하다 보면 좋은 선수가 프로에 가니까 그것이 만족을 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.